루아존 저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방송을 하다 보니까 이런 날이 오기는 하는군요. 목소리 보니까 지금 일어났지? 조용히 해주시고요. <laughs> 좀 찔리니까. 언제였더라? 방송을 한지, 데뷔한지 11월 16일 15일인가? 나 데뷔 날짜가 언제였지? 아무튼 11월 그 어느쯤 데뷔를 하고 지금까지 참 많은 방송을 해왔는데 이렇게 졸업을 하는 날이 오기는 하는군요. 제 데뷔 날짜가 언제였죠? 그래서? 자, 일단은 그래요. 제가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졸업 1.0 졸업이고요. 정확하게는 1.0 졸업이고 2.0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우리 가게 정상 영업합니다.
일단 너네들이 기억하는 모습은 오늘이 마지막일 거예요. 바이바이 내 예쁜 1.0아.
이제 누가 방송해주냐?
뭔 소리야, 00 가는 것도 아닌데. 보여드릴 게 있어요. 빠밤! 이렇게 실루엣이 있고요. 두 발이 있어. <laughs> 맞아요. 제가 드디어 두 발이 생겼어요. 원래는 지금 버추얼이 제가 반신으로 주문해서 다리가 없었거든요. 이제 드디어 다리가 생겼다. 나 이제 인어공주 아니다. 저기 얘들아, 이 사진에 너네 이름도 들어가 있어. 보이니? 흰색 글씨로 써져 있는? 별로단 해시태그 보이나요? 아, 이런 말 하니까 빨리 보여드리고 싶네요. 표정 중에 무서운 표정도 하나 생겨가지고 아마 바람을 피다 걸리면은 두 배로 죽지 않을까.
안 그래도 험한 누나 얼굴이 더 무서워지면 어쩌냐?
근데 그 무서운 표정이 진짜 무서워. 적당히 무서운 것도 아니고요. 진짜 무서워가지고. 칼도 업그레이드 하셨나요? 칼이요? 어떤 칼을 말씀하시는 건지 모르겠군요. 이 칼을 말하는 건가요? 이 칼을 말하는 건가요? 이 칼을 말하는 건가요? 아니면은 이 칼을 말하는 건가요? 당신이 찾는 칼은 이 중에 어느 것인가요? 여기에 총까지? 요렇게? 뭐 문제 있나요? 항상 1.0 모습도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2.0 모습도 똑같이 사랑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니, 똑같이 사랑하되 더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군요. 아무튼 왜 사람을 낚으셨나요? 해명부터 하시죠. 그냥 감사했다고. <laughs> 그냥 1.0 그동안 좋아해줘서 감사했다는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1.0은 서비스 종료다.